네, 안녕하세요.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의 박은성 팀장입니다. 저희는 오늘 일산 덕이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요, 초, 중, 고가 도보 10분 이내로 통학이 가능한 학세권 현장이면서 추후에 3호선 연장 개통이 500m 이내로 가깝게 덕이역이 들어올 예정이라 교통적인 호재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생활 인프라가 워낙 좋기 때문에 입지적으로는 아주 좋고요. 여기가 대부분 입주와 계약이 다 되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검증이 끝난 현장이라고 봐주셔도 됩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타입 같은 경우에는요, 방 4개, 알파룸 하나, 그리고 욕실 3개, 야외 루프탑 테라스가 있는 70평 복층을 안내해드릴 건데요. 계약이 다 됐습니다. 복층은 해약세대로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지금 요 세대 마지막 한 세대만 남아 있고요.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앞자리가 바뀌었습니다. 무려 8천만 원이나 인하를 했기 때문에 이 집을 계약해서 들어오신다라고 하시면은요, 역시나 저희 집순이 하우스가 안내를 드리는 집인 만큼 가장 저렴한 금액에 들어올 수 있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현재 재감정이 들어갔기 때문에 저희 쪽으로 유선 문의를 주시면 자세한 분양가 안내가 가능하니까요. 뭐 문자든 카톡이든 뭐 유선 전화든 저희 쪽으로 한 번만 연락을 좀 해주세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도요, 분양가 감정가가 되게 높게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큰 금액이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약 7천만 원이시면 들어오실 수가 있으니까 이 금액보다 조금 부족하시다 하시더라도 일단 저희 쪽으로 유선 문의를 주시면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서 저희가 자세히 한번 안내를 좀 드려봐 드리도록 할게요. 자, 덕이동에서 가장 좋은 집입니다. 제가 봤을 때 자재도 그렇고요. 그 view를 보셨을 때도 숲세권을 끼고 있기 때문에 이만한 복층이 앞으로 나오기도 힘들고 이 금액대에 만나보기도 힘드실 것 같아요. 자, 70평 복층 세대의 마지막 세대 8천만 원 인하를 했습니다. 집 보러 가시죠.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
네, 마지막 한 세대 남은 70평 복층에 가장 저렴하게 입주하실 수가 있는 8천만 원 인하된 복층의 전실입니다.
네.
실장님, 전실에 키 큰 신발장만 왼쪽에 3칸이 있고요.
네.
그리고 반대쪽에 보니까 아래쪽에 3칸이 있는데 여기는 되게 센스 있게 하프 선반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거울도 놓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장식을 올려두셔서 예쁘게 꾸미셔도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에 저소음 제품으로 되어 있는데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중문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정면에 보시면은요, 여기 같은 경우가 되게 재미있는데 이렇게 문을 열면 딱 집을 좌우로 해서 가운데 센터에 세탁실이 있습니다.
네.
워시타워를 그대로 위로 딱 올리시면 자리가 예쁘게 나오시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반대로 열면 지금 딱 이렇게 DP를 해놨죠? 욕실 용품이나 이런 거를 또 여기 한쪽에 구비를 하셔가지고 예, 딱 이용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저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네. 워시타운 옵션으로 들어가는 거죠?
네, 워시타워는 무상 옵션인데 여기는 가전이 다 풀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네.
자, 여기가 이제 1번 방이에요.
네.
자, 1번 방부터 벌써 숲세권이에요.
네, view 너무 좋아요.
view가 이미 벌써 난리가 났습니다.
힐링이 되는 view예요.
힐링이 되는 view죠.
네.
자, 여기 LG 휘센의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KCC 대한민국 1등 창호, 2중 창호가 들어갑니다. 실크 벽지에 강마루가 들어가고요. 여기 앞쪽에 보시면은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예, 다 완벽하게 잘 되어 있어요.
네.
자, 그러면은 저희 바로 앞에 맞은편에 이게 너무 부러운 욕실이 하나가 있는데 이거를 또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근래는 이 조정 욕조를 갖춰진 현장이 없습니다.
네. <laughs> 그쵸.
예, 야당역 앞에 있었는데 이제 다 나갔거든요. 여기 진짜 조정을 완벽하게 해놓고 또 이렇게 앉아서 욕조를 할 수가 있게끔 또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음.
이렇게. 이렇게 또 앉아서 이렇게 욕실을 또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laughs> 네.
너무 부러워요. 자, 그리고 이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에 대형 해바라기 샤워기가 되어 있고, 도기와 <laughs> 이게 모든 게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에요.
네. 네.
터치식 LED 조명 거울도 되어 있고요. 실제 여기 안으로 들어오셔서 여기 보시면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일체형 비데가 또 무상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네.
진짜 이미 그 공용 욕실에도 힘을 엄청나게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 단차 시공도 얼마나 높게 해놨는지 밖으로 물튈 걱정이 없어요.
네. 맞아요.
복도도 층고가 워낙 높고요. 개방감이 진짜 엄청나게 시원시원합니다. 자, 여기 또 들어오세요. 이거 1번 방 아니에요?
네.
거의 뭐 흡사합니다.
네.
동일한 view를 바라보고 있고요.
음,
모든 옵션 사항이 그대로 똑같이 들어가요. 뭐 어느 하나 가전 뺀 것도 없이 다 똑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따라 안으로 쭉 들어오니까 너무 넓은 안방이 딱 자리를 하고 있는데, 안방 view도 이 숲 view가 되어 있는데 사계절 view인데 한 폭에 이게 액자를 딱 걸어 놓은 듯한 느낌이네요.
그러네요, 진짜. <laughs>
예, 마지막 한 세대인데 8천만 원을 인하를 했어요.
네. 음,
들어오시는 손님은 가장 저렴하게 들어온다 보면 됩니다.
네.
이게 보통 메리트가 아니에요.
그쵸.
안방에 또 한쪽에 보니까 여기가요, 야, 붙박이장을 해놨네요.
네.
장도 너무 많고요. 옷장, 이불장 그대로 다 쓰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구성이 화장대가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의자만 놓으시면 쓰시면 되는데, 화장대가 또 이렇게 작은 게 아니라 진짜 이만한 화장대거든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정말 여유롭게 화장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도요, 야, 또 이렇게 똑같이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체형 비데가 그대로 똑같이 들어가면서 도기 배치가 아주 괜찮고요. 요 안쪽으로 딱 여백을 또 이렇게 놔뒀거든요. 그게 세면 일체형 샤워기인데 샤워하거나 머리 감거나 하시는 게 불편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네, 폭이 진짜 좋아요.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네.
자재가 진짜 너무 좋은 걸 쓰셨네요. 야, 이게 저희가 그 8천만 원 인하를 안 했을 때도 분명히 다 나갔던 집입니다.
네.
예, 근데 이제 인하를 했고, 이제 시기적으로 조금 잘못 맞물려서 이제 건축주 사장님이 이제 큰 결심을 하신 거거든요. 이럴 때 또 하나 딱 잡는 거죠. 우리 집순이하우스 시청자님들이 뭐 전문이에요? 이렇게 하나 남고 특가 매물 잡아가는 거 전문이잖아요.
음, 네.
예, 정말 저희 만나가지고 유리하게 들어가신 분들 많은데, 아, 이번에도 또 이런 복층 놓치시지 않고 또 잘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거실입니다.
네.
거실이요. 여기는 살짝 살면서 어떤 느낌이냐면 좀 여유롭다?
음, 네.
힐링이 된다? 좀 이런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리고 지금 오늘 날씨가 급격히 쌀쌀해졌는데 집안이 왜 이렇게 포근해요? 진짜 따뜻하고 막 몸이 사르르 녹는 느낌이 나거든요. 양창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쪽으로는 픽스창이 있고요. 여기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는데 실링팬까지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환기를 하거나 여름철에 이제 많이 더우실 때는 금방 내부를 시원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폭도 좋고요. 어떻게 꾸미시느냐에 따라서 정말 예쁘게 꾸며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옆에 한쪽으로는요, 또 짐을 보관할 수 있는 약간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계단 올라가는 한쪽을 이렇게 아래쪽을 짐 놓을 수 있게끔도 만들어 드렸고, 지금 정면에 보이시고 저희 실장님 촬영하시는 곳이 보일러실입니다.
네. 아,
이게 보일러함인데 보일러도 그냥 다 가려놨어요. 선도 안 보이고요.
오, 진짜.
완전 깔끔하게 막아놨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자 안에 보세요. 이렇게 딱 보일러.
오, 진짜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요.
예. 근데 여기 한쪽에 또 여유 공간이 있다 보니까 여기 선반을 만약에 놓고 꾸미신다라고 하시면은 정말 많은 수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건 이제 짐이 진짜 많을 때이고 이미 집이 70평입니다.
네.
예. 자, 이제 주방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여기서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지금 눈에 보이시는 게 다 무상 옵션입니다. 금액을 8천만 원이나 인하를 했는데 가전을 하나도 안 빼고 오히려 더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다 무상 옵션이고, 강파 오븐 레인지에 유압 리프트 방식의 밥솥자리, 그리고 이 주방이요, 실장님도 익숙할 수도 있는데요, 이게 한샘이에요. 네, 한샘의 브랜드로 주방을 시공을 했기 때문에 브랜드를 주방을 썼을 때의 장점이 뭐죠?
네.
실장 혹시 아세요?
AS 잘 되는 거요?
그거죠. AS가 잘 돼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괜찮고, 뭐 주방이 AS 할 일이 뭐가 있어 하시는데요.
음,
좀 쓰시다 보면은 어쨌든 소모품이기 때문에 수리할 부분이 생길 수도 있어요.
네.
예, wide sink bowl 아주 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위에 상부장도 아주 수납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전기 쿡탑 3개, 매립후드까지 잘 들어가 있는데, 야, 이게 이제 픽스 창이에요.
네.
보통 숲세권에 한쪽 폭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는 집들은 또 센스 있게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액자 그대로입니다.
네, 너무 좋아요.
촬영하는데도 계속 힐링이 되고, 제가 원래 말이 좀 빠르고 이런 편인데 지금 상당히 <laughs> 여유롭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예, 지금 벌써 아래쪽 다 끝났나요?
네.
아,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 아, 그래, 이거 설명 안 해드렸다.
네.
밑에 이거 식기세척기까지도 무상 옵션이에요.
네.
그러니까 가전이 풀옵션으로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 보면 여기 이제 비디오폰이랑 이제 거실 주방, 통합 보일러온도 조절기랑 조명 스위치 다 잘 되어 있고요. 이 계단을요, 이렇게 위로 보면은 저기도 딱 픽스 창이 한 폭의 액자처럼 크게 되어 있거든요.
네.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고, 계단도 너무 튼튼하게 잘 되어 있는데 이 계단 올라가는 손잡이가요, 너무 예뻐요. 딱 내가 아까 그립감을 손을 잡아봤는데 안으로 딱 잡는 이 그립감도 너무 좋아요. 또 이런 것도 다 신경을 써서 해주신 것 같거든요.
네.
그럼 저희는 복층으로 올라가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자, 저희는 이렇게 이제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실장님, 복층이요. 일단 첫 번째가 층고가 어마어마한데요.
네, 진짜 좋아요.
아, 진짜 일반 층이라 할 정도로 층고가 진짜 상당히 높게 잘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1번 방 같은 경우에도 조금 재밌는 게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보실래요? 자, 이제 여기가 이제 복층이 1번 방인데, 아니, 복층 방인 거죠.
네.
예, 복층이 이제 방인데, 밖으로 여기도 이제 숲세권으로 다 이제 창을 내놨다 보니까, 예, 여기도 view가 아주 괜찮고, 그리고 복층 안쪽에 알파룸이 하나가 있어요.
네.
여기는 한번 제가 들어가도 되는데,
방 하나가 더 있네요.
꽤나 넓은 알파룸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쓰냐면, 자녀분들이 있으면 놀이방도 좋고요.
음.
좀 많이 어린 아이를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를 쓰고 애기방으로 이렇게 딱 꾸며서 쓰셔도 돼요.
네. 그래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래쪽에 어떤 소음이라던가, 저도 이제 육아를 하고 애기를 키우지만 아래쪽에 이제 조금 신경이 쓰이거나 눈치가 보일 때는 이런 복층이 진짜 너무 여유로워요.
네.
네.
욕실은요?
욕실? 아. <laughs> 자, 이제 복층 욕실인데요.
네.
자, 욕실 폭 보면 거의 뭐 알파룸만 하죠.
네. 음.
방금 봤던 정말 여유롭게 쓰실 수가 있고, 세면 일체형 샤워기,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일체형 비데. 그럼 여기는 모든 욕실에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일체형 비데가 다 들어가 있는 거네요.
네.
와, 집 너무 괜찮아요. 단차도 너무 좋다.
네.
집을요, 공사하는 데 있어서 그 어떤 것도 돈을 아끼지 않았네요. 그냥 오히려 이런 것까지 뭐하러 해 하는 거를 그냥 해!
네, 맞아요.
이런 느낌이에요. 아, 그냥 해! 무조건 해! 좋게 해!
음.
이런 느낌입니다.
네.
자, 그리고 복층에 주방이 있어 버리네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진짜 진정한 주방이죠.
네.
상부장을 달아놨어요. 하부장도 있고요. 심지어 빌트인 냉장고까지 넣어놨습니다.
네.
와, 이거는 아, 너무 좋은데? 와, 그리고 여기 이제 전기 쿡탑 2구짜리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와, wide sink bowl. 이것도 한샘 제품의 주방이에요. 그래서 똑같이 AS가 아주 잘 되고요.
음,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오픈형 공간인데, 오픈형 공간 바로 앞에 이렇게 야외 데크 테라스가 있거든요.
네. 네.
그게 이제 루프탑으로 되어 있는 테라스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시야적으로 전체를 같이 쓴다라는 느낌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와, 주변에요.
어, 네.
뭐 사생활 방해받을 것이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게 여기 벽 높이를 보시면은 어닝을 하나 세우던가, 앞에 이렇게 우리 손님들 지금 요즘에 입주한 손님들 많이 하는 분들 이제 스카이 어닝을 대를 딱 세우면은 그야말로 따로 펜션 안 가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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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 진짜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여기 이제 전기 콘센트랑 여기 이제 수도까지도 다 완벽하게 빠져 있고요.
네.
하, 코가 뻥 뚫려요. 아, 진짜 힐링 그 자체네요. 제가 이렇게까지 오버스럽게 촬영한 게, 제가 여기 집순이 이래로는 처음인 것 같아요. 예, 지금 진행 안 하고 계속 혼자 서 있잖아요.
아, 그런가요?
<laughs> 자, 사실 돈이 좋습니다. 이게 여기 금액 자체가 좀 무거웠는데 8천만 원 인하를 했잖아요. 그래서 금액이 워낙 좋고 들어오시는 입주하시는 분들 중에는 가장 저렴하게 오시는 마지막 세대니까 이런 집은 한번 좀 도전해봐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또 이런 집 놓치지 마시고 저희 쪽으로 유선문의 주셔서 좋은 혜택 받으시고 좋은 집 하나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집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저희 또 좋은 집 찾아서 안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숲세권 한번 싹 한번 구경하세요. 너무 좋아요. 예.